Unidentified Flying Object. 외계인이 타고 다니는 비행접시인 UFO는 미확인 비행물체라는 의미이지만 해마다 수천 건의 목격 사례가 보고되고 있는 전 세계적인 불가사의 중 하나야. 이 중 90% 이상이 UFO가 아닌 것으로 밝혀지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례도 있다는 건 아직 UFO의 실존 유무를 확정지을 수 없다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1947년 미국 뉴멕시코주 로스웰에서는 미확인 비행물체가 추락하는 사건이 일어났어. 당시 양을 보살피기 위해 이동하던 윌리엄 브레질은 목장 부근에 떨어진 UFO 잔해들을 발견하고 그 일부를 주워 보안관과 지역 신문사에 신고했어. 보안관은 로스웰 공군에 다시 신고하여 곧 공군이 브레질과 함께 잔해를 모두 수거해갔고 오래 지나지 않아 비행접시 잔해를 발견했다라고 발표하지만 다음날 비행접시의 잔해가 아닌 기상관측용 기구의 잔해였다고 발표를 번복하게 돼. 또 다른 목격자인 글래디 바네트는 샌 어거스틴 평원에서 작업 중 순간 번쩍이는 것을 목격했는데 그곳에는 거대한 원반형 비행접시가 손상된 채로 추락해 있었다고 증언했어. 몇 명의 회색빛 일체형 옷을 입은 승무원들도 같이 발견됐는데 인간과 비슷하지만 키가 작고 비교적 머리가 컸다고 해. 잠시 뒤 군인들이 탄 차가 왔고 그곳으로부터 100m 이상 떨어질 것을 명령받았으며 군사기밀이니 일체 외부로 발설해서는 안 된다는 경고도 들었다고 해. 그렇게 사건은 점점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기 시작했지만 1987년 영국의 UFO 연구가 티모시 굿이 이 사건을 재해석하여 세계 미스테리 반열에 로스웰 사건을 다시 올려놨어. 그러던 중 산틸리 필름이라 불리는 외계인 해부 장면을 담은 특별 다큐가 방송되면서 사건은 더욱 주목받았고 스필버그를 비롯한 유명 전문가들이 조작 가능성에 대한 부정적인 코멘트를 남기기도 했어. 타임지에서 케네디 피격 필름 이후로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고 언급할 정도였으니 당시 분위기는 어떨지 말 안 해도 알겠지? 10년 후 산틸리 필름은 조작된 영상이다라는 제작자의 충격적인 발언이 알려지면서 또 한 번 사람들을 실망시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스웰 사건은 끊임없이 연구되고 있는 중이야. 먼저 로스웰에서 신고를 받고 UFO의 잔해를 수거해간 윌터하우스는 상급 부대로부터 질책을 받았었지만 번복 보도가 나가고 난 후 오히려 대위로 진급했어. 당시 비행접시형 핵폭격기인 LRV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던 미국은 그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면 국제적으로 엄청난 파문이 생길 걸 예상했지만 윌터하우스의 오보가 군 기밀을 덮어준 셈이 되어버려 진급시켜줬다는 설이 유력했어. 또 윌터하우스의 상급자인 마샬 소령은 수거한 잔해는 기상관측용 기구가 아니며 당시 레미 준장과 상급기관에서 이 사실을 은폐하려 했다고 증언한 바 있다고 했어.
토마스 듀보스 대령은 터무니없는 소리라며 마샬 소령의 증언을 반박했지만 군 특성상 상급자인 토마스 대령의 발언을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지. 하지만 마샬 소령 역시 처음과 달라진 태도를 보였고 사건의 실마리는 더욱 엉켜가고 있었어. 그러던 중 윌터하우스가 세상을 떠나면서 남긴 유서에는 당시 비행접시 파편뿐만 아니라 외계인의 시체를 봤다고도 적혀 있었어. 비행접시의 폭, 외계인의 외관 등 자세한 목격담이 적혀 있었지만 생전에 자신이 건립한 UFO 박물관을 염두에 두고 의도적으로 쓴 유언이라는 지적도 나왔어. 이 외에도 당시 관련 군 장교, 간호사, 파일럿 등 외계인 시체와 관련하여 목격한 증언들을 모아보면 시점만 다를 뿐 모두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임을 알 수 있으며, 더하여 네바다주 51구역 그리고 그곳과 관련된 지하 비밀 통로 등 수많은 의혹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2016년 대선에 참가한 힐러리 클린턴은 자신이 당선되면 UFO와 관련된 국가 기밀을 밝히겠다고도 할 만큼 UFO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끊이질 않고 있었으니까 말이야.
Successful president for all Americans.
그럼 당시 생존 외계인과의 인터뷰라며 알려진 영상도 한번 보고 넘어가 볼까?
Okay, we're recording. State planet of origin? Okay, yesterday you told us you traveled, and I quote, thousands of light years to get here. Tell us the truth. So I take it aliens took over our future, right? So you're human. Okay, so you evolved from us. So what are you doing here now? How? Okay, so how about we concentrate on your time? Try me. Wait, so you know the meaning of life?
What's the difference? So you know how the universe is created. So you've seen God. Okay, illuminate us. What happens when we die? Okay, so let me get this straight. There's no death, and we all experience each other's lives, right? Okay, so how was the universe created, and why is it so perfectly made for us? Moving on. Okay, so why do we destroy ourselves with nuclear war? Can you be more specific, please? Okay, one last thing. What about morality? What do you base your morality on? I see. Okay, that's it. Thank you.
영상의 진실 여부를 떠나서 흥미로운 대화 내용과 영상이 주는 신박함은 보는 이로 하여금 궁금증을 유발시키기엔 아주 좋은 소재거리인 것만은 확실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단순 궁금증이 우리 일상에 해가 될 만큼 커지지 않도록 UFO, 외계인 관련 영상도 그리고 이 영상도 그냥 재미로 보고 넘길 수 있길 바라며 안녕!